디지니, 너도 예전에는 카트를 무서워했잖아.
아, 나한테도 그럴 때가 있었지.
그런데 어떻게 극복했어? 나는 빨리 달리는 게 너무 무서워.
다오랑 연습하다 보니 좋아졌어. 캐피, 내가 널 도와줄게.
다오가 카트 면허를 딴 후에 디지니도 많은 노력을 했어요. 그리고 지금 같은 라이더가 됐죠. 캐피도 가능하겠죠?
아, 설마 카트가 작아진 거야?
캐피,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.
매일 연습이 끝나면 캐피가 햄버거를 10개씩 먹더라고.
그럼 캐피가 늘어난 거잖아.
난 그냥 배고파서.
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군.
캐피 너 이제 큰일 났다.
무섭게 왜 이래?
캐피, 어딜 도망가? 거기서!
식탐 1등 캐피가 드디어 다이어트를 결심했어요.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디지니가 도와준다니까 믿음이 가긴 하네요.
벌써 포기한 거야? 라이더 캐피는 망했어. <laughs>
그만 울어. 앞으로 연습량을 더 늘릴 거야.
디지니, 내가 스승님으로 모실게.
그럼 당장 출발할까?
캐피가 해냈어요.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카트 운전도 늘었대요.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나 봐요. 캐피, 다음 대회에 나가보는 건 어때?
나 그럼 도전해볼래. 당장 접수하러 가자.
당연하지. 너 같은 라이더가 출전 안 하면 누가 하겠어?
자신감이 넘치는 캐피를 보니 제가 다 뿌듯하네요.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? 참가 신청은 했어?
응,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려.
그럼 나랑 연습 경기 한 판 어때?
에, 좋아, 좋아.
캐피, 절대 안 봐줄 거야. 꾸준함이 제일이란 걸 알았어요. 캐피 실력에 깜짝 놀랐거든요. 굉장히 센스 있더라고요. 저도 이럴 때가 아니에요. 어서 연습하러 가야겠어요.
한참 기다렸잖아.
아, 연습 시간을 깜빡했어. 미안해.
배지, 너라도 잘 챙겼어야지.
시계가 어디 갔더라?
그런 핑계는 안 통해. 오늘은 밤새 연습이야. 각오해.
설마 나도 같이 해야 하는 거야? 정말 밤을 샜어요. 밤새 달리고 나니까 내가 카트인지 카트가 나인지 모를 정도가 되더라고요.